Hi guys, 고나고입니다. 제가 최근에 아이패드 칠 세대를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여기서 게임을 정말 엄청나게 해보고 있어요. 이제 왜 게임에도 우리 각자의 어떤 그런 취향이 완전히 나뉘고 또 취향이 분명히 존재하잖아요. 보통 게임에 적어도 원투 원투 하는 펀치쯤은 나와줘야지. 그리고 칼로 한번 자르고 총으로 쏘고 죽이고 도망가고 막 레이싱하는 거 즐겼는데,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그런 것들과 아예 거리가 멀어요. 아프거나 다치거나 어, 슬프거나 그러지 않은 게임들입니다. 딱 세 가지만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또 이제 아이패드 게임이라고 강조한 이유는 이제 오늘 이 게임들이 다 아이패드 위에서 애플 펜슬과 아이패드 이 조합으로 했을 때 또 그 매력을 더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인 만큼 아이패드 게임으로 저는 완전 추천. 첫 번째는 이름도 예쁜 틴트. 일단 규칙은 동일한 색상을 끊기지 않게 연결을 해서 결국은 이렇게 꽃을 피워야 돼요. 이 꽃이 목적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꽃이 피면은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 스케치에 어떤 그림으로 어떤 모양이 나오든지 상관없어요. 그냥 연결만 하면 되더라고요. 처음에는 너무 유치하고 너무 쉬워요. 그래서 막 하면서 뭐야 이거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했는데 이게 갈수록 모든 게임이 그렇지만 어? 얘 봐라 제법인데? <laughs> 계속 조금씩 점점점 어려워지고 머리를 계속 써야 되고, 그리고 이 색들의 조합도 약간 감각적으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아이디어가 조금 감각이 있다면 훨씬 더 쉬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감각이라고 미술 감각이라고는 일도 없기 때문에 아, 빨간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이면 뭐가 돼? 똥색? 뭐 이런. <laughs> 이 게임이야말로 정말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의 어떤 조화, 이 쿵짝을 잘 느낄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더 재밌게 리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애플 펜슬을 너무 이제 무심하게 탁탁 두드리게 되면 아무래도 좀 이제 붓과의 느낌이, 비주얼과의 느낌이 이질감이 생겨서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살살 실제 붓을 가지고 물감을 칠해주듯이 좀 부드럽게 다뤄주면은 뭔가 실제로 내가 수채화를 하는 느낌? 그림을 그리는 느낌이 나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 사운드 켜는 거 필수. 그래서 저는 혼자 있을 때는 max로 볼륨을 켜놓고 게임을 하는데 그러면 진짜 훨씬 더 재밌고요. 또 단계별로 나오는 사운드도 다르고 빗소리가 날 때도 있고 바람 소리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더 집중이 잘 돼요. 두 번째 게임에서 역시 어느 누구도 다치거나 아프거나 슬프지 않아요. Patterned라는 이름인데 이 이름에서처럼 굉장히 복잡한 이 퍼즐 조각을 그 패턴에 맞게 맞추고 배열하고, 그래서 나중에 목적은 이제 목표는 우리가 이 완벽한 아름다운 그림, 이 캔버스를 완성시키는 거예요. 완성하면은 그렇게 세상 뿌듯할 수가 없어요. 너무 만족하고 이거를 막 어딘가에 자랑하고 싶고. <laughs> 처음에는 흑백 상태예요. 이렇게 완전 그냥 스케치만 있는, 이 스케치만 있는 여기 캔버스 위에다가 이제 여기 오른쪽에 위치한 이 퍼즐 조각들을 하나하나 끌어다가 배열을 하고 채색하고, 그러면 천천히 진행되는 그 과정 속에서 이게 퍼즐 조각 하나하나 맞춰질 때마다 딱 이렇게 예쁜 색상이 드러나죠. 그 색감이 딱 드러나기 때문에 그거를 보는 재미도 너무 있고요. 너무 즐겁고 그리고 일단 비주얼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한 조각 한 조각 맞추다 보면은 뭔가 심신 안정이 정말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게임 안에 있는 모든 패턴들은 일러스트레이터와의 콜라보로 이제 만들어진 그런 디자인 그림들인데 어, 아티스트가 누구인지 또 확인하는 재미도 있고, 또 제가 게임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웠던 점이 여기서 흘러나오는 비지엠이 내가 하는 행동 페이스에 맞게 속도가 조절되는 만큼 어, 게임을 하면서 이 음악과의 호흡도 같이 느껴보면 진짜 재밌어요. 이렇게 눈이 빠지기 직전까지 완성한 아름다운 나의 캔버스를 보게 되면은 이거를 그냥 지우고 없애버리고 싶지 않아갖고 저는 여기에 들어가서 요거를 누르면 바탕 화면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게임은 스펙이라는 게임이에요. 요거는 이 선들을 이어서 여기 네모난 큐브 요거를 맞추고 이 개수만큼 끝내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. 저는 한 팔 단계부터 조금 복잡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이거 어렵다! 여기 있는 이 쉐입들이 모양이 움직일 수가 있고 또 다양하게 변형이 되는 만큼 진짜 좀 복잡하게 변해요. 또 다양한 방식으로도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요. 십일 단계부터는 이제 새롭게 아예 싹 바뀌어버리고 방식도 조금 달라져서 되게 흥미로워요. 예를 들면은 폭탄이 갑자기 나타난다거나 폭탄이 갑자기 나타나서 나를 막 따라온다던가 여기에 이제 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얼른 움직이거나 아니면 이 모양을, 모형을 바꿔서 이 폭탄을 따로 다른 쉐입으로 보내버려야 되고, 또 이제 큐브가 있었다가도 사라지니까 얼른 빠른 시간 내에 가야 되고, 아니면 모양을 계속 변형시켜서 얼른 내 쪽으로 오게 하고, 그리고 이 화면을 한번 터치하면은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뭔가 한 단계 한 단계 풀어나가면은 그게 짧은 단계라서 더 재밌기도 하고 정신적인 희열, 어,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 게임은 진짜 에이알이 대박이에요. 꼭 꼭 꼭 한번 해보세요. 이 스펙에서 에이알이 있길래 그냥 기대 안 하고 해봤는데 훨씬 더 재밌고 매력적이고 심지어 되게 도전적이에요. 내가 아이패드를 들고 이리저리 방향을 바꿔가면서 움직이면은 그 각도에 따라, 보는 방향에 따라 여기 안에 있는 모형들이 서로 변하기도 하고 같이 이렇게 이어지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이 큐브를 맞추면 되는데 어, 쉬운 것 같은데 진짜 어렵더라고요. 재밌어요. 그래서 스펙 게임에서는 에이알 꼭 한 번씩 해보세요. 게임을 하다 보면 잘 안 풀리면 뜻대로 화가 막 생기는데, 그런데 오늘, 오늘 요 게임들은 정말 하면 할수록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심신 안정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, 그리고 어느 순간 나의 고민거리를 어느 정도는 잊어버리게 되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게임들입니다. 착한 게임들. <laughs> 요거 한번 해보시고요. 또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또 나름 매력적인 요런 비슷한 게임이 있다면 또 댓글로 많이 추천해주세요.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Bye guys!